안녕하십니까. 유원대 교수 고시면입니다. 자, 농어산촌 재능기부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자원봉사 안전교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예를 들어서 대학 기관 인증평가라든가 기타 등등에서 그런 것을 이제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통은 이제 출발하기 전에 뭐 교통사고 조심하고 또 이제 그 장비를 다룰 적에 다치지 않도록 하고 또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뭐 일사병이라든가 기타 등등 병에 걸리지 않아야 된다. 그렇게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전문적으로 특정한 기관에서 여러분한테 이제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이제 그 안내하고 있는 그 내용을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유튜브를 활용한 자원봉사 안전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카페죠. 제 카페에 들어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농어산촌 재능기부에 대한 게 있죠. 동영상도 좀 들어있고, 여기서 이제 학기과제 해가지고 자원봉사 안전교육 란이 있습니다. 여기 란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원봉사 안전교육을 위해서 첫 번째, 농어촌 재능기부 또는 농어산촌 재능기부죠. 자원봉사 안전교육 안에 일단은 이제 학기과제를 먼저 소개하고 자원봉사 안전교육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이번 학기에 이제 재능기부를 하게 되게 되면은 어디에 갈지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추천을 하거나 그게 없으면 제가 일단은 포도밭에 가서 뭐 가지치기라든가 순치기 또는 포도 따기 뭐 이런 것으로 할 수 있고, 또 기타 등등의 이제 여러분들과 이제 토론을 해가지고 최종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학기 과제는 100점 만점에 30점이 배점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과제를 이제 수행한 경우에 학점에 이제 추가 반영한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각자 해당 분야에서 그 자원봉사 안전교육 유튜브 동영상을 활용해 가지고 우선적으로 완료할 것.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자원봉사 가서 사고로 죽는다거나 또는 크게 다친다거나 또는 기타 등등의 이제 사고 발생하면 어떻게 돼요? 안 하면 못하죠. 그래서 이제 무사고로 잘 갔다 오고 그 도움을 받은 사람도 좋고 우리도 봉사해줘서 기쁘고 그렇게 되기를 이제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사람 일이라 모르죠, 그죠? 이럴 경우에 이제 뭐 보험에 관계된 거, 그냥 무료 보험이고 이제 그 뭐 가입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이제 안내하는 뭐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일단은 진짜 자율적으로 사는 곳 혹은 재능기부를 이제 하거나 사진을 꼭 찍어 와야 됩니다. 두 번째, 편의상 학교에 제공된 곳에서 이제 하거나 또는 이제 이게 무슨 특정한 사고, 코로나라든가 기타 등등의 이제 특수한 경우에는 수기 공모전 감상문으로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고려해 볼 사항이지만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현장에 나가서 무료 봉사, 뭐 재능 기부에 관계된 것을 했을 경우에 이제 원칙적으로 이번 이제 의미가 있는 뭐 강좌가 될 것 같습니다. 포도밭 그 사나이 해가지고 윤은혜 씨가 나오는 게 이제 충북 영동에서 이제 찍었는 그 사진입니다. 자, 봉사활동을 위한 안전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에서 2015년에 동영상을 이제 하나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자원봉사자 안전교육 캠페인 영상, 요것을 한번 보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목! 자, 그럼 지금부터 자원봉사자 안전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기, 팀장님, 저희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laughs> 알면서.
자, 그래도 그 현장에 나가시기 전에 안전 매뉴얼을 이렇게 한 번씩 보시는 게
저도요. 저도 굳이 한국대 법대 교수님 교육을 받을 필요는 없을 듯한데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자원봉사자 안전교육을 받으셔야 이게 나가셔서도 이게 다치시지도 않으실 거고 이게 저 아이고 받으셔야 되는데 그게 이제 <laughs>
우리 모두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내 나이가 어때서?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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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 도움이 필요하겠네. 저기 할머니.
아, 왜 그래요?
제가 지원봉사 여왕이거든요.
아니, 근데요.
그 진 이리 주셔요.
못 들 텐데.
못 들다뇨. 그 진 이리 주셔요.
아유, 괜찮아요. 이거 엄청 무거워요.
저도 괜찮아요. 이리 주셔요.
아유, 괜찮다니까요.
아, 이리 주셔요. 아유.
아, 자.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할머니.
다리 부러지겠쇼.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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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할머니, 죄송해요. 할머니, 짐 못 들겠네요, 할머니 좀. 네.
아유.
죄송해요, 할머니. 어머, 할머니,
으짜. 아, 네, 학생.
아, 네.
으짜.
아니, 저기 말이에요. 그 연탄을 한 개씩 날라야 된다는 법이라도 있는 겁니까? 아니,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금방 마르지 않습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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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요? 조심해요. 좋지, 사두야. 건들지 마세요. 이거 건드려야 된다 법이라도 있는 겁니까?
못 살다, 못 살아.
저도 같이 가요.
그건 또 왜 그래요?
아, 연탄가루 알러지 때문에 코에 두드러기 났어요.
어머, 팀장님.
응?
괜찮아요.
아이고, 괜찮아요.
아이고, 울고 싶다 정말.
자, 저도 이제 충북 영동에서 그 법무부의 소속 뭐 영동지청에 이제 청소년 이렇게 뭐 이렇게 선도하는 그런 데에서 이제 그 지청 검사님들이라든가 자원봉사자들을 수십 명하고 이제 연탄봉사 같은 것도 이제 나가걸랑요. 그러면은 <laughs> 방금 나왔듯이 이제 어쨌든 아차 실수하면 깨뜨리는 수가 많아요. 그래 놓으면은 좀 애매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한 장 깨뜨리면은 뭐 50배 변상이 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조심조심하죠. 뭐 그런 거라든가. 물론 진짜 내는 건 아니겠지만은 봉사도 보면은 이제 사고가 좀 터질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안전교육도 좀 받아놓는 것은 뭐 손해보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에서 2021년 유튜브에 올린 내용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시대가 발전하면서 활동도 다양한 분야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자원봉사 동영상 교육 및 멘토링 봉사, 자원봉사 교육 등 교육봉사가 있고 문화, 예술 등의 공연 봉사활동, 관광 안내 등 문화와 관련된 봉사나 행사 진행을 돕는 행사 보조가 있습니다. 또한 흔히들 아는 환경정화 활동도 있고 TV에 나오는 태풍 피해나 강원도 산불에 관련하여 봉사 지원을 하는 코로나19 시대에 들어서 선별진료소에 업무 지원을 하시는 분들, 코로나19 방역 봉사로 활동하는 재난봉사가 있고요. 공공기관의 업무를 도와주거나 도서관의 도서정리 등 행정 업무, 농촌 활동이라 불리는 농어촌 봉사, 가사 서비스를 비롯한 생활 편의 지원이 있습니다. 자원봉사의 활동은 말씀드린 것 말고도 정말 다양한 범위와 활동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기술을 활용한 재능 봉사활동, 봉사활동 프로그램도 직접 만들고 활동하는 기획봉사활동의 시대로 변화하였습니다. 세부적으로 대상자들의 연령별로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아동, 청소년을 대할 때의 자세입니다. 아이들에게 심한 장난을 치거나 말을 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아이들 앞에서 욕설이나 비방하는 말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그것을 보고 금방 따라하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정 아이만 지나치게 잘 대해주는 편애는 좋지 않은 자세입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약속을 할 때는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합니다. 약속을 하고 그것을 지키지 못해 신뢰가 깨지게 되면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어르신을 대할 때의 자세인데요. 어르신과 대화할 때는 당연히 또박또박 천천히 이야기해야겠죠. 편안한 상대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부드럽게 미소로 화답하고 어르신의 수준에 맞는 언어나 용어, 즉 우리가 평소에 쓰는 줄임말을 쓰지 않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어르신들을 통해 알게 된 내용들은 비밀을 보장해야 하고요. 다음은 장애인을 대할 때의 자세입니다. 장애인들을 도와줄 때는 내가 먼저 나서지 말고 물어보고 도와줍니다. 장애인들은 그들이 스스로 하길 원합니다. 도움을 줄 때는 도움이 필요한지 우선 확인하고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이 바람직한 방향입니다. 그리고 장애인을 보았을 때 유심히 또는 지그시 바라보지 않습니다. 우리들도 누군가가 계속 쳐다보면 기분 나쁘거나 저 사람 왜 쳐다보지? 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장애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애에 대해 필요 이상으로 질문을 하지 않고 동정보다는 이해와 노력이 뒷받침되면 좋은 관계 형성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다문화, 외국인을 대할 때의 자세입니다. 피부, 머리, 눈 등 나와 혹은 우리와 다르다고 해서 편견을 갖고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한국말을 모른다고 해서 답답해하거나 비방, 욕을 해서는 안 되고 요즘은 구글 번역기나 파파고 번역기가 있잖아요. 코로나 시대 전에 여행지에서 많이 사용했었는데 성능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사용하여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한국 문화를 강요하는 것은 안 되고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고 서로의 문화를 배우는 자세를 가지면 선입견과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것은 물론이고 새로운 문화에 대한 지식이 늘어 더욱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영동 시민이신 분들은 이번 선착순 혜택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무료 지원 사업으로 운영되는 이 가족 사진 촬영 이벤트는
우리는 앞에서 자원봉사의 정의에 대해 배웠습니다. 그러면 자원봉사는 어떻게 신청하는 걸까요? 자원봉사 신청은 여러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원봉사센터에서는 1365 자원봉사 포털을 이용합니다. 자원봉사를 시작하기 전 반드시 해야 하는 1365 자원봉사 포털 회원가입부터 신청까지 같이 볼까요? 먼저 회원가입 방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1365 자원봉사 포털 사이트에 접속하시게 되면 상단 오른쪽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읽어보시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 사이트와의 봉사 실적 연계가 필요하신 경우 동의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원하시는 실명인증 방법을 선택 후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개인정보를 올바르게 입력해 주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자원봉사 활동 장소 및 시간 등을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SMS 수신 동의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봉사 부가정보 입력란이 있는데 소속 센터와 희망 분야를 의정부시로 선택해야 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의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봉사활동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원봉사 신청 페이지를 보시면 내가 원하는 자원봉사를 골라서 신청하고 활동할 수 있습니다. 봉사지역과 봉사 분야를 선택 후 검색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하고 싶은 봉사 제목을 클릭합니다. 봉사 내용과 일정을 확인하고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신청하기를 누르셨으면 달력이 나오는데 달력에서 모집 중인 날짜를 체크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선택 일자와 신청자 정보가 나옵니다. 맞는지 확인하시고 정보 제공 및 수신 동의에 체크하시고 봉사활동 신청을 클릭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회원가입과 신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자원봉사활동 분야별 하루 인정 가능한 최대 시간에 대한 안내입니다. 환경정화활동과 환경보조 봉사활동은 하루 최대 4시간, 지역사회 발전, 예를 들어 집 수리와 같은 주거환경 개선, 문화행사, 축제 등의 활동은 8시간, 자원봉사와 관련된 교육에 참여하는 활동은 하루 최대 4시간, 교통안전이나 범죄 예방 및 선도 관련 활동은 하루 최대 4시간, 이외에도 다양한 캠페인 활동이나 공공행정 사무지원 활동들도 최대 4시간 인정이 됩니다. 그 밖의 활동들에 대해서는 아래 나와 있는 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원봉사 확인서 발급에 대한 안내입니다. 첫 번째, 1365 자원봉사 포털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두 번째, 자원봉사 실적 확인서 발급 메뉴를 클릭합니다. 세 번째, 활동한 기간을 설정하여 검색합니다. 네 번째, 출력하고자 하는 자원봉사 실적을 체크합니다. 다섯 번째, 출력 유형과 주민번호 노출 여부를 선택하시고 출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다음은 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제공하는 자원봉사 인정보상입니다. 먼저 자원봉사 활동 중 일어날 수 있는 불의의 사고를 대비하여 자원봉사 종합보험에 자동으로 가입됩니다. 자원봉사활동 기본법에 의거 봉사활동 중에 일어나는 사고에 대비하기 위하여 정책적으로 만들어진 혜택입니다. 1365 자원봉사 포털에 가입하지 않으면 혜택을 받을 수 없으니 반드시 가입해야 합니다. 다음은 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에 등록된 자원봉사자로 1년 동안 누적 봉사활동 시간이 50시간 이상인 분들에게 의정부시 관내 할인 가맹점을 이용 시 소정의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1년간 누적 봉사활동 시간이 250시간 이상이신 분들께는 관내 공영주차장 50% 할인 혜택을 적용해드립니다. 또한 해마다 꾸준한 자원봉사활동을 통해 나눔을 실천해온 우수 자원봉사자와 우수 자원봉사단체에게 표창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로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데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자원봉사 기본교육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일단 농어촌 재능기부 또는 농어산촌 재능기부 강좌와 관련해서는 교수일 경우에는 학교에서 상해보험을 들어줍니다. 뭐 개인적으로 따로 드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학생들이 이제 수업과 관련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스키장에서 이제 스키 강좌를 할 경우에 실질적으로 다리가 부러져서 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랬을 경우 이제 병원에 입원해 있을 경우 그 입원비 전체 다 이제 보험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방법은 개인적으로 각자 선택해서 해도 되고, 또는 제 강의에 들어와서 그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또 이렇게 자원봉사 안전에 관한 교육을 받고 또 조심을 하시면서 봉사활동을 하면 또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한국사회복지협의회 나눔채널 공감이라는 데서 안전한 자원봉사 환경을 한 개 만들어 해가지고 한 5개 정도 긴급지원 유튜브 동영상을 만들었어요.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재난재해봉사편 해가지고 5편 있고, 보면은 교통정리 봉사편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집수리 봉사, 자, 그 다음에 플로깅 편이죠. 그 다음에 이제 조리봉사가 있죠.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집수리라든가 이제 쓰레기 줍기 플로깅에 관계된 거라든가 조리봉사, 요거는 뭐 학생들이 좀 하는 수가 있더라고요. 그 외에도 이제 농촌일 경우에는 뭐 실질적으로 이제 사과 따기, 포도 따주기, 뭐 또 경우에 따라서는 감자 심어주기, 잔대밭에 풀 뽑기 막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그거는 이제 또 다른 방식이 있겠지만 일단은 예로 조리봉사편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자원봉사. 봉사도 중요하지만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활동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나와 주변을 지키고 안전하게 봉사하려면 어떤 수칙들을 유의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조리봉사를 할 때는 뜨거운 음식에 손이나 발을 대어 화상을 입거나 미끄러운 바닥에서 넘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배식을 하거나 음식을 조리할 때는 더욱 유의해야 하는데요. 안전한 봉사 환경을 만드는 안전가이드 첫 번째. 봉사 중 뜨거운 음식을 운반하거나 다룰 때는 타인과의 대화를 자제하고 집중해야 합니다. 잠시 부주의한 사이 뜨거운 국이나 물이 흘러 넘칠 수도 있기 때문에 대화는 잠시 멈춰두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무겁거나 뜨거운 배식 용기를 옮길 때는 혼자가 아닌 공동 작업을 해야 합니다. 혼자 무리해서 이동할 경우 넘어지거나 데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변 자원봉사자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함께 작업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조리실은 물이나 국물 등으로 바닥이 미끄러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장화 등을 착용하여 미끄러짐에 주의해야 합니다. 바닥에서 미끄러질 경우 골절 등의 상해를 입을 수 있으니 미끄럼 방지 장화를 미리 준비하여 사고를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봉사를 하다가 다쳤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조리봉사 중 화상을 입었을 경우에는 찬물로 10분에서 15분 정도 환부를 식혀줍니다. 차가운 물은 열로 인한 조직 손상을 막아주어 도움이 됩니다. 다만 물집이 생겼을 경우 2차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터뜨려서는 안 되며 곧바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바닥에서 미끄러졌을 경우에는 골절이나 염좌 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선 냉찜질로 혈관을 수축해 통증을 완화시킨 후 의사의 진찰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봉사활동하다 다쳤는데 오래 치료받아야 한다네.
아, 병원 치료비는 어떻고.
봉사활동 중에 상해를 입으셨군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원봉사 종합보험이 있잖아요. 자원봉사 종합보험은 1365 VMS 두보를 통해 봉사활동을 진행한 봉사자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치료받고 구비서류 지참하고 활동처 담당자에게 접수하면 끝! 예기치 못한 상해, 배상사고, 자원봉사 종합보험으로 꼭 지원받으세요.
여기서 잠깐! 봉사활동 전에 1365 VMS 두볼에 자원봉사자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 보상이 가능하니 봉사활동 전까지 회원가입은 필수겠죠? 오늘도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서 따뜻한 정을 나누고 계신 자원봉사자 여러분, 자원봉사 종합보험과 함께 안전하게 봉사하세요.
그 다음에 플로깅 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깅도 하고 쓰레기도 주우며 건강과 환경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플로깅. 최근 큰 인기를 끌며 일상에서 플로깅을 실천하는 사람들도 많아졌는데요. 플로깅을 할 때는 쓰레기를 줍는 과정에서 다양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바닷가나 산 등에서 플로깅을 하는 경우 사고 위험 요소가 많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하는데요. 안전한 봉사 환경을 만드는 안전 가이드 첫 번째, 플로깅 전에 준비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가볍게 몸을 풀어줍니다. 무거운 쓰레기 봉투를 들고 장거리 조깅을 하다 보니 갑작스러운 활동량 증가로 근육이 놀랄 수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봉사활동을 시작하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허리, 종아리 등의 근육을 풀어주면 경련 등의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플로깅 할 때는 맨손이 아닌 장갑, 집게 등을 이용해야 합니다. 쓰레기 중에는 유리, 플라스틱 조각처럼 뾰족한 물체가 많기 때문에 맨손으로 주울 경우 부상 위험이 있습니다. 장갑이나 집게같이 손을 보호할 수 있는 장비를 활용해주세요. 세 번째, 바닷가나 개천과 같이 물기가 있는 지역에서 플로깅을 하는 경우엔 특히 미끄러짐에 유의해야 합니다. 해변 근처의 바위들에는 해조류가 많으므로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특히 높은 바위 등에 올라갈 경우 자칫 발을 헛디뎌 넘어지면 낙상의 위험이 있으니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자, 우리가 산에 잔대밭, 예를 들어서 뭐 도라지 내지는 인삼 비슷한 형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밭에서 자원봉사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었죠? 여기서 이제 풀 뽑기 하는 겁니다. 이 자란 것을 이제 뭐 송곳 같은 거 내지는 뭐 기타 등등을 해가지고 풀을 뽑는데 하여간 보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학생들이 간 것 이제 동영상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린 거죠. 한번 참고하는 겁니다. 이때는 이제 사과밭 반사비닐 깔아주는 봉사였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봉사활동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어쨌든 이 봉사활동을 하면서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조심해서 보람 있는 활동이 되기를 이제 희망한다는 차원에서 교육을 하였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